자, 소매끼 잡았을 때 뜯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팔꿈치를 살짝 들어주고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상대방 대각선 방향으로 들어주면서 끊어주시면 돼요.
내가 말한 거였잖아. 보고서 주말에 했어야 되는데 지나가지고 못했어.
자, 하나,
아니 시간이 없어.
둘,
주말에 했어야 되는데.
셋. 만약 이게 안 끊길 때 상대방을 한번 당겨보고 상대방이 팔꿈치가 펴졌을 때 그때 다시 뒤로 빠지면서 쭉.
목요일까지인가? 존나 힘들어. 경사가 이만해.
하나, 다시 당겨주고 둘,
여기 뒤쪽으로 가면은 언덕길. 했어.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
당겨주고 셋.
성인 한 번도 안 타봤다.
만약에 양쪽 소매를 잡혔을 때 끊기가 잘 안 끊기죠? 그럴 때는 내 팔로 끊는 게 아니라 상대의 손목을 이용해서 딱.
그런 거 약간 재능
자, 다시 양쪽 소매가 잡혔다.
거기 오르막 있다가 평지 달리는 거 용산.
잘 안 끊긴다. 그러면 상대방 팔을 이용해서 내 오른팔 쪽으로 와주고 그대로 오른팔을 지렛대 이용해서 쭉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고 장마전
둘, 다시 당겨오고 셋.
너도 한 번에 들어.
그리고 만약에 가끔가다 이렇게 포켓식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잘 안 끊긴다. 그러면 포켓식으로 잡았을 때 이랬을 때는 보통 지도가 많이 겨누는데 바로 공격을 하면 지도를 안 줍니다. 그때 팔꿈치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넣어주고 다시 안쪽으로 넣어줘서 팔꿈치 이용해서 쭉. 자, 다시 팔꿈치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넣어준 상태에서 이 팔꿈치 지렛대 이용해서 쭉 밑에 내려주시면서 끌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틀어잡혔을 때, 보통 틀어잡혔을 때 잘 못 끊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어깨를 이렇게 상대가 들면 안 끊겨요. 그랬을 경우에는 상대가 이렇게 팔꿈치 들어줬다. 그러면 내가 오히려 반대로 돌듯이 쭉 나가시면 쉽게 끊겨요.
다른 걸로.
근데 만약 이것도 안 된다, 이것도 한두 번 하다 보면 지도니까 이랬을 때 안 됐을 경우에는 기슬 잡아주고 상대방 팔이 당겨 올 때 내 오른쪽 다리가 뒤로 빠지면서 이 어깨 앞에 어깨뼈로 살짝 거는 상태로 쭉 쳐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이거를 눈치를 챘다. 그럼 내가 이렇게 걸렸을 때 상대방이 이 팔꿈치를 들어서 뺐다. 그러면 반대로 어깨를 내 등 지렛대 이용해서 툭 끊어주시면 돼요. 다시 내 어깨를 끊으려고 했다. 빠졌다. 근데 등으로 이용해서 팔꿈치가 상대방 팔 위로 올라가서 다시 툭. 그리고 예를 들어서 깃을 상대방이 안 준다. 내가 깃 잡을 시간이 없었다. 그럴 때는 상대방 팔, 어깨나 팔뚝을 잡아주면서 내 어깨 쪽을 내려주고 오른쪽 다리에 빠지면서 지렛대 올려서 툭. 다시 상대방 깃을 안 주고 자세를 주지 않는다. 그럼 상대방 팔뚝이나 어깨 또는 팔꿈치 쪽을 잡아주고 내 어깨 가슴 쪽으로 내려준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가 돌면서 원심력으로 툭 끊어주면 돼요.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셋.
그리고 깃을 잡았을 때, 깃 잡았을 때 사람들이 끊기 힘들죠? 그 이유는 상대방이 깃만 잡고 이 공간을 내주기 때문에 상대방이 끊기지가 않아요. 일단 이 도복깃을 바짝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하려면 바짝 붙여준 상태에서 내 도복깃을 따라서 내 팔꿈치가 안쪽으로 굽히면서 쭉 밑으로 내려줘요. 다시 꽉 잡아주고 공간을 없게 만든 뒤 밑으로 쭉. 근데 만약에 이럴 때도 안 끊긴다. 그러면 살짝 한번 툭 밀어주고 내 왼쪽 다리가 뒤로 빠지면서 공간을 더 멀리 만든 상태에서 툭. 다시 한 번 했을 때 안 끊긴다. 그 왼쪽 다리 뒤로 빠지면서 공간을 넓게 만든 뒤 팔을 이용해서 툭. 근데 만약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내 오른팔로 상대방 여기 소매 안쪽을 잡아주는 상태에서 이때 잡아줄 때도 꽉 잡아야 돼요. 그 상태로 내 반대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오른쪽 다리가 상대방 이쪽으로 가주면서 툭. 다시 잡고 툭. 근데 이때 포인트 사람들 모르고 두 손을 끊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지도입니다. 지도는 안 돼요. 그리고 또 여기까지. 그리고 또 반대로 이쪽으로 끊는 방법도 있어요. 똑같이 왼손을 잡고 이 손목에 살짝 접히게끔 해서 대각선 방향으로 쭉 밀어줘. 끊고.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